<laughs> 뭐 무슨 일 있었어?
아, 근데
아, 그래. 모른 척 해줄게.
우리 천러 신발끈 언제 다 묶을까?
잠시만요.
빨리 묶어주세요.
죄송합니다.
빨리 묶어야지. 우리 팬 여러분이 이렇게 오래 오래 오랫동안 기다려주셨는데.
됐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소버리게 NCT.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와, 근데 사실 이게 무대를 하기 전에 저희 정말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의 비를 계속 맞고 있는 게 아닌가 했었는데 다행히도 지금쯤 되니까 또 비가 그쳤네요.
네, 그러네.
아, 정말 다행이에요.
이것이 바로 시즈니의 위력이죠.
그렇죠.
뭔지 알죠?
여러분 안 추우시죠? 추우시죠? <laughs> 네. 네, 그러면 바로 다음 곡.
그 전에 우리 안동에 왔으니까 또 안동으로 이행시 우리 지성이가 준비를 했으니까.
아, 우리 지성이가 해야지. 아니, 지성이가.
아, 그렇게 하고 싶더니.
지성이가 또 준비했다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죠.
오케이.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안동 여러분.
하나, 둘, 셋.
동작 그만. 다음 노래 들어갑니다.
진짜 준비했네.
뭐야, 언제 준비한 거야, 이거?
네.
괜찮았다. 그럼 바로 다음.
그럼 바로 다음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런쥔 씨 다음 곡 뭐죠?
마지막 첫사랑.
너무 시원한데. 어때요? 좋아요. 어? 호응 소리 왜 이렇게 작지? 한 번만 더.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 근데 와, 오늘 정말 재밌네요. 와.
그러니까 아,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시즈니 앞에서 이렇게 딱 멋있게 딱 무대 딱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거기다 비까지.
너무 시원해요.
와.
아, 비 왔어요.
너무 좋아요.
와. 여러분, 제가 사실 저번에 이제 휴가를 받았을 때 안동으로 놀러 왔었거든요.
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안동에서 유명한 거 다 가봤어요.
오. 최고로 기억 남는 거.
찜닭.
찜닭.
찜닭. 아, 안동 찜닭.
무슨 맛, 무슨 맛?
안동 찜닭 맛있죠.
네, 찜닭.
안동 찜닭 맛이겠지.
근데 저희 오늘 점심 그 갈비 먹었잖아요. 안동 한우 갈비.
그 갈비 거리에 가서 갈비를 같이 먹었었어요.
Oh my god, 너무 맛있어요.
그거 천러야 내가 다 구워준 거잖아.
에?
내가 구워준 거잖아.
에, 그 갈비 원래 맛있고 그리고 딱 또 재민 형이 딱 완벽하게 그거 구워주셔서 너무 약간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데뷔하고 저희 이렇게 무대 하러는 안동에 처음 왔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환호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환호 잘해줘서 비가 그친 거예요.
맞아요.
와우, 감사해요.
행복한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제노 씨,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바로 다음 곡 가볼 건데 아쉽게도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들.
그래도 예. 싫어요. 싫어요.
아,
아쉽네. 싫어요. 그쵸?
근데 왜냐면
싫어요.
싫어요.
우리가 이 무대를 안 하면 비가 다시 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미성년자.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 두 명.
여기 지금 미성년자.
여러분, 우리 막내들 지켜줍시다.
네.
아,
여러분들도 오늘 집에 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따뜻한 밥 먹고 푹 주무세요.
네.
예.
네, 그럼 마지막 곡 비곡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